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퍼포먼스 마케터 황진우 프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제가 구글이라는 매체에 대한 설명과 구글 Ads 광고 매체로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려봤는데요. 이제 캠페인 세팅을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운영하는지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 전에 구글 캠페인이라는 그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 것을 세팅하기 전 구글 Ads 계정에 대한 기초 세팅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필수 및 권장 세팅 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의 거의 대부분은 필수 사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거 전환 추적입니다. 이게 안 되어 있으면 일단 광고가 안 돌아가요. 뭐 구글 검색 캠페인이나 아니면은 쇼핑 캠페인 같은 경우는 노출이 계속 되기는 하는데, 만약에 이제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영상 캠페인 중에서도 전환유도 영상 캠페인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뒤에 말씀드릴 퍼포먼스 맥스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입찰 전략을 얘가 이제 머신러닝이 돌아가야 되는데 전환 추적이 안 되어 있으면은 그 목표했던 입찰 전략에 계속 0으로 뜨겠죠. 왜냐면은 전환수를 극대화하기 위해 머신러닝이 계속 학습을 하는데 전환수가 계속 0으로 떠요. 그런 경우에는 광고가 아예 소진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전환 추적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전환 추적 같은 경우에는 매우 간단해요. 일단은 대형 호스팅사 사용하는 경우, 이럴 때는 보통 이제 AW라고 시작하는 이제 구글 Ads 계정명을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연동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Ads 계정명 입력 시 자동 연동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은 뭐 그 호스팅사에 좀 친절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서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 몇 번 이렇게 똑딱똑딱 하면은 자동으로 연동이 되고, 또 한 48시간 정도 지났을 때 정상적으로 추적이 되구나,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호스팅사를 좀 큰 카페24나 아이맵 같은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동으로 연동이 되실 거고, 이런 경우에는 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도 추적이 좀 수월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장 권장하는 건 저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카페24를 사용하시는 게 그런 이런 그 매체에 대한 연동 같은 부분이나 아니면은 쇼핑 상품을 불러온다던가 아니면은 기타 analytics를 좀 싼 값에 잘 시각화된 자료를 받기 위해서는 이용하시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물론 이제 비용적인 측면도 있기도 하고 DB 업종 같은 경우에는 아이맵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대형 호스팅사를 못 쓰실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로 권장드리는 사항은 GA4를 활용한 거예요. GA4 활용.
그래서 이게 GA4랑 GTM, all GTM 활용. 자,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GA4랑 GTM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GA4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A4를 들어가 보시면 뭐 제가 이 홈페이지에 스크립트를 심어놨어요. 그러면은 이 스크립트가 심어져 있는 홈페이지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수집해주고 이제 시각화 자료로 보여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GTM의 경우는 저희가 보통 이제 홈페이지에 스크립트를 심는다는 작업 자체가 홈페이지에 있는 뭐 백엔드를 건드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버튼값 추적을 한다고 한다면은 뭐 그런 클릭이 발생하는 이벤트를 잡는다던가 아니면 어떤 특정한 페이지에서 page view가 발생하는 이벤트를 잡는다던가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보통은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그 언어를 활용해서 홈페이지를 수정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것을 홈페이지를 직접 수정하지 않고 그런 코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코딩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TM은 이 GTM 공통 스크립트 코드만 헤드랑 body에 심어주시면 그 GTM 제 컨테이너라고 부르거든요. 이거 제 그냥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공간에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뭐가 발생하고 그랬을 때 이 데이터를 뭐 GA4에 넘긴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놓으면은 별도로 홈페이지를 직접 수정하지 않아도 그 홈페이지에서 발생하는 이벤트 값들이 GTM 그리고 GA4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GA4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GTM도 같이 사용을 하시죠. 왜냐하면 GTM으로 좀 더 많은 이벤트 값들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GA4랑 GTM 둘 중에 하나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 이랬을 때는 각 데이터 툴에, 데이터 툴이라고 하면 GA4랑 GTM이에요. 데이터 툴에 삽입해 놓은 이벤트 값, 이제 보통 뭐 구매나 아니면은 뭐 문의 완료 이런 이벤트 값들이 있겠죠. 을 전환으로 설정. 네, 이렇게 하면 저희가 뭐 GA4에서 그 뭐 장바구니라던가 아니면은 뭐 배송비, 할인율, 그 다음에 결제 완료 페이지에서의 실제 결제값 이런 것들을 그 GA4 데이터로 넘겨오게 되잖아요. 그 데이터를 구글 Ads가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호스팅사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저 GA4나 GTM 데이터 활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만약에 둘 다 안 된다 그러면 세 번째로는 웹사이트에 직접 전환 추적.
네, 이거는 저는 못해요. 왜 못하냐면은 <laughs> 이 어떻게 보면 개발자분들이 하실 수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일종의 snippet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추적 코드를 따로 심는 거거든요. 제가 GA, GTM 얘기할 때 그 자바스크립트를 직접 건든다고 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수동으로 코드 삽입하여 삽입 및 이제 그 변수 처리하여 전환 추적. 네. 근데 이거는 저도 직접 할 줄 몰라서 항상 이제 개발자분들께 요청을 드리고 있고, 이 위에는 뭐 간단한 것들이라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전환 추적을 무조건 해야 하고, 전환 추적 안 하고 광고 돌리면 땅에 돈 버리는 것, 돈 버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뭐 만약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냥 홈페이지 유입하는 것을 그 입찰 전략, 그러니까 성과에 대한 목표로 잡고, 만약에 광고 안 돌렸을 때 저희가 한 달에 평균 100만 원을 벌었는데 광고비 100만 원을 쓰니까 300만 원을 벌어요. 그러면 얼추 100만 원을 광고 구글 Ads로 쓰면은 200만 원의 수익이 나오는구나 라고 얼추 이제 뭐 판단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정확하게 저희가 어느 캠페인, 뭐 어느 그룹, 어느 ad set, 어느 키워드에서 뭐 어떤 연령이나 성별, 어떤 세그먼트를 가진 사람들에게 이 전환값이 잘 나오는지를 파악하려면 전환 추적 무조건 해야 한다. 그리고 특히 PMax에서 성과 목표를 전환 관련된 걸로 하려면 전환 추적을 해야 이 PMax 자체가 소진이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전환 추적까지 했으면 두 번째로 무엇을 해야 하냐? 자, 무엇을 해야 하냐? 구글 Ads에 있는 각종 탭들 들어가 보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광고를 집행을 하면 이 탭들에 뭐 전환, 뭐 연동을 해놨으면 Analytics 아니면 뭐 기어 이런 부분에 데이터들이 다 옮겨져 와요. 근데 만약에 광고를 계정을 아예 새로 만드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이런 전환 추적이나 어떤 걸 안 하고 광고 좀 집행해 보시다가, 그러니까 스크립트만 심어져 있다가 그 광고를 뭐 정말 몇 년 만에 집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전에 집행했었는데 뭐가 잘못 심어져 있거나 연동이 잘못돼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다르게 연동해야 되거나, 이렇게 좀 그 계정 자체는 좀 오래됐는데 집행을 신규로 해야 되시는 분들은 이 데이터가 그래서 어떻게 나오고 왜 나오고 뭔데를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구글 Ads에 각종 탭들을 하나씩 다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거기서 뭐 굳이 불필요한, 예를 들면은 거래, 이 결제 관련된 거는 뭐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저희가 이 그 대시보드에서도 실제 소진된 비용 확인할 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자주 들어갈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그 이외의 탭들 같은 경우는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종 탭들을 들어가 봐서 광고를 집행한 후 데이터 추출 및 인사이트 도출 시 필요한 탭이 무엇인지 미리 정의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탭들 눌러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거는 필수는 아니고 권장이기는 하네요. 하지만 명확한 인사이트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이 매체, 광고 매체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이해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 각종 탭들을 눌러본 다음에 어떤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보셔야 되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그 구글 설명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런 분들 정말 많아요. 제가 이제 뭐 구글 키워드 특히 정기교육 할 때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그때 전화 오셔서 아, 제가 지금 구글을 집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뭔가요? 예를 들면 뭐 조회가 뭔가요? 뭐 상호작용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굉장히 많고, 왜 비용당 전환가치랑 실제 ROAS가 다르나요? 아니면은 왜 모든 전환가치는 실제 수익보다 훨씬 크게 나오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히 구글링을 해도 나오는 데이터기는 한데, 이렇게 그 항목에 마우스를 한 1초 정도 올려놓으면은 이게 떠요. 설명이 간단하게 뜨고 밑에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면 좀 길게 한 10줄에서 20줄 정도 떠요. 그걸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텐데, 그거를 안 읽어보셨다는 것은 지금 그 보고서에서 지표를 보고 있음에도 이게 무엇이고 왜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게 성과가 좋다는 건지 안 좋다는 건지 인사이트를 도출하지 못하고 계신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탭들 다 막 클릭해보죠. 그 다음에 보고서나 뭐 대시보드에 그 각 설명에 마우스 이렇게 올리시면 그 나오는 설명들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번. 세 번째로는 연동입니다. 연동은 항목들이 많이 있어서 뭐 필수로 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부가적으로 하시면 좋다라는 것들도 있는데, 일단 제가 주로 하는 것들 막 그 엄청 큰 브랜드라서 정말 외부에 있는 뭐 쇼피파이 같은 툴들이나 막 이런 거, 웍스 같은 거 사용하시는 경우는 뺄게요. 왜냐면은 영상 보시는 대부분들은 이제 소상공인이실 테고 뭐 월 예산 한 1,000만 원 정도의 분이실 거기 때문에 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연동은 첫 번째로 그 제가 위에 말씀드린 GA4 연동. 자, 그 구글에 구글 애널리틱스라고 치시면은 그 GA4가 포함되어 있는 이 구글의 전체 데이터 툴 플랫폼이 나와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착착착 해서 GA4라고 써져 있을 텐데, 그 계정 만들고 연동하는 거 한 10분 정도면 되거든요. 처음 하셔도 거기 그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뭐 회원가입하는 것처럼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GA4를 꼭 그 회원가입하시고 거기에 그 우리 웹사이트에 대한 그 속성을 집어 넣으신 다음에 이거가 아이디가 이제 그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AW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거를 그 구글 Ads에 이렇게 연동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GA4 설정 관련된 것은 제가 이 정기교육 마지막에 시간이 좀 나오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A4를 연동해 주시면 저희가 실제로 볼 수 있는 데이터가 구글 Ads 대시보드 데이터가 있죠. 그리고 호스팅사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플러스에서 GA4 데이터까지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제가 말하면은 뭐 연령대 상관없이 아실만한 큰 브랜드들 많이는 아니고 몇 개 해봤고 하고 있는 중인데, 그 브랜드들도 퍼포먼스 마케터가 부재인 경우가 좀 허다하고, 그 중에서도 GA4나 뭐 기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에이스 카운터가 있겠죠. 아니면은 뭐 어도비 애널리틱스 같은 유명한 그런 데이터 툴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 사용 안 하시나요? 라고 하면은 이미 우리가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고 이미 우리가 광고비를 어마어마하게 쓰고 있는데 이런 세밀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큰 리소스가 될 것 같다. 그냥 그분들은 뭐 하루에만 광고비 1, 2천만 원씩 쓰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기는 한데, 자, 생각해보세요. 똑같이 한 하루에 몇 천만 원씩 쓰고 비슷한 수익률을 얻고 있어요. 근데 한 브랜드는 왜 이런 데이터가 나오고 그래서 어떤 세그먼트의 그 유저들이 우리를 좋아하고 그래서 어떤 타겟팅을 잡아서 뭐 어떻게 포지셔닝하고 이런 내용들이나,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 신제품 낼 때 주로 이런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소구하니까 우리가 이 포인트를 중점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개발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랑, 그냥 아, 우리 수익 잘 나오니까 광고비만 계속 써보자 라고 하는 브랜드랑 어떤 브랜드가 좀 더 발전적인 그런 운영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돈을 많이 쓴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 사람에게 도달할 수 있고 브랜드가 내보이고 싶은 그런 가치들을 좀 더 다회 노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어차피 비용이 들지 않는 거라면 이렇게 데이터 툴을 이용해서 면밀하게 데이터를 파악한다겠죠. 그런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1예산이 아니라 월 예산이 한 1,000만 원 정도이신 좀 작은 브랜드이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데이터 툴 관리하시는 거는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GA4 연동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유튜브 연동입니다. 자, 이게 왜냐면 아무래도 저희가 요즘에 숏폼 광고랑 PMax 광고가 좀 많이 뜨고 있잖아요. 이 각각 캠페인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다음 뭐 강의에 계속 말씀드리긴 할 텐데, 숏폼이랑 PMax가 좀 전환 성과도 잘 나오고 있기도 하고 실제로 유저 반응도도 좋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세요. 근데 구글 Ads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바탕으로 광고 소재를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연동해 놓으시는 것을 필수로 추천드립니다. 추천이 아니죠. 필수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동영상 캠페인 및 PMax 캠페인 집행을 위해 연동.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뭐 연동할 게 많기는 한데, 만약에 그 뭐 카페24나 이런 국내 몰이 아니라 해외 몰이 있으신데, 해외 몰을 해외에 좀 유명한 웍스나 아니면은 그 쇼피파이 같은 그런 호스팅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연동해 주셔야 되는 게, 자, 해외몰 전용 호스팅사를 해주셔야 하는 게, 국내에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국내몰이 있고 해외몰이 있어요. 그러면 이 각각 노출되는 지역도 다르고 기후, 그다음에 유저의 그 소비 패턴, 라이프 스타일, 뭐 화폐 가치, 날씨 이런 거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캠페인으로 운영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많은 브랜드, 많은 업종들이 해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특히 의류 같은 경우에는 시즌을 미국, 뭐 홍콩 쪽, 우리나라 뭐 다 나눠서 이렇게 내기 때문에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해외몰 전용 호스팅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호스팅사의 데이터를 무조건 연동을 해 놓으신 다음에 보고서를 추출해서 데이터를 이제 크로스 체크 하실 때 이 호스팅사에 맞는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당연히 캠페인도 나눠서 운영해야겠죠. 그래야 이 면밀한 이 그 광고가 노출되는 지역에 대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후나 뭐 라이프 스타일이나 뭐 화폐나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세 개는 무조건 연동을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쇼핑 캠페인을 집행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면은 구글 판매자 센터 연동. 네, 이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쇼핑 캠페인 집행 시 무조건 연동 필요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네이버랑 똑같아요. 네이버도 저희가 네이버 쇼핑 파트너존에 입점을 하고 거기 상품을 등록해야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에서 그 등록된 상품 정보를 소재로 불러오고 디벨롭해서 광고로 노출하잖아요. 쇼핑 캠페인도 똑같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구글 판매자 센터에 입점을 하고 거기 상품을 등록한 다음에 구글 Ads랑 연동을 해야 이 정보를 불러와서 저희가 쇼핑 캠페인을 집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동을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은 1번에 제가 뭐라고 했죠? 전환 추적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전환 추적을 하고 이게 정상적으로 추적이 되는지 확인이 완료되면은 계정과 캠페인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수립을 하셔야 됩니다. 계정 및 캠페인 목표 명확하게 수립. 자, 제가 제 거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모수 확보를 위해 트래픽 캠페인을 돌리는 것은 정말 멍청한 짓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모수를 확보한대요. 자, 저희가 뭐 전환 캠페인 메타도 그렇고 구글 Ads도 비슷한데 돌릴 때 뭐 타겟팅을 하거나 할 때 모수가 뭐 10,000건 이상이어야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10,000건의 모수를 모으려면 여러분들이 돈을 얼마 쓰셔야 되는지 아세요? 단순하게 CPC가 한 300원 나오는데 그러면은 10,000명이면은 300만 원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일단은 그 빈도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 유저들의 무효 클릭 생각하셔야 되고요. 유입 후의 이탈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통 일반적인 DA는 이 도달이, 그러니까 이 광고 하나가 한 명한테 노출되고 평생 이 사람한테 노출이 안 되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 첫 번째. 두 번째로 무효 클릭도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은 제가 아는 한 DA들은 무효 클릭이 무조건 발생하고 이게 구좌가 넓을수록 무효 클릭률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PC의 경우에는 스크롤이 클릭이랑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효 클릭이 많진 않은데 모바일에서 그 잘못 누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호스팅사에서 그 0초 데이터나 세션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은 무효 클릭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 세 번째로는 이탈률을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저희가 상세 페이지로 랜딩을 시켰는데 랜딩을 하고 scroll depth도 굉장히 얕고 체류 시간도 굉장히 낮다. 그러면은 들어와서 막 어떤 사람이 막 15페이지, 20페이지가 넘는 상세 페이지를 3초 만에 완독을 하고 나갈 일은 없겠죠. 그래서 맨 위에서 몇 번 스크롤 내리다가 나갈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거는 저희가 정상적인 모수라고 확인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미 광고를 보고 매력을 느껴서 클릭을 했지만 상세 페이지 들어와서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의 전환을 유도를 발생시킬 수 있는 잠재 고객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아까 10,000건의 모수를 쌓을 때 300원의 CPC로 300만 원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몇 배 이상 듭니다. 그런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5배로 치고 1,500만 원이에요. 근데 한 달에 1,500만 원을 트래픽 캠페인으로만 돌려서 전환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모수를 추출하기 위해 이 비용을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수를 추출하기 위해 트래픽 캠페인을 돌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자, 요즘에 이 구글 Ads뿐만 아니라 메타든 GFA든 자동으로 머신러닝이 돌아가는 AI의 연산은 마케터 10,000명보다 낫습니다.
뭐 한 그 정도 될 거예요. 왜냐면 제가 몇 년 전에 봤을 때 그 실제로 마케터 100명이었나? 그런 AI가 하나가 연산을 했던 그 마케팅 데이터에 관련된 연산을 했던 그 외국에서 한 실험에서 마케터가 완패 했었는데 몇 년 전인데 요즘 기술 발전이 빠르니까 지금 뭐 10,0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그 연산이 엄청나게 고도화되어 있는데 그런 AI에게 우리 전환을 목표로 해서 광고를 집행할 거니까 뭐 1,000원 돌려줘 라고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지, 우리가 트래픽을 모아서 그 데이터 파악해서 세그먼트 나누고 뭐 인구 통계 타겟 나누고 거기에서 이제 전환이 될 만한 소구를 확인해서 세팅을 하고 집행하는 게 방금 말씀드린 비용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시간적인 측면으로도 훨씬 안 좋겠죠, 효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트래픽 캠페인을 모수 쌓기 위해 돌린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렇기 때문에 계정이나 캠페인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그 최종 전환, 즉 구매가 발생해야 이 뭐 광고나 아니면은 그 기업을 지속적으로 운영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구매를 목표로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거의 대부분의 광고는 이 구매를 극대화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잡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효율이 많이 잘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가 <clears throat> 그런 경우가 있죠. 장바구니 이탈률이나 결제 시작 페이지에서 이탈되는 분들이 좀 많은 경우, 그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종 구매를 목표로 하면 그 장바구니랑 결제 시작에서 이탈되는 유저들이 계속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장바구니에서 이탈된다는 것은 뭐 브랜드의 파워나 혜택적인 내용이나 아니면은 경쟁사 대비해서 뭐 가격 우위나 이런 게 좀 덜할 수도 있지만, 일단 저희가 디벨롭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상세 페이지 같은 데 디벨롭 해주고 그들만을 위한 소재를 만들어서 캠페인을 운영하면 retargeting 광고로 되게 효율이 좋을 거 아니에요. 결제 시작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장바구니 추가하셨는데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쿠폰을 지급드립니다. 이 광고를 통해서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라고 이벤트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랜딩을 설정한다든지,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서 저희가 이미 쌓아져 있는 이 장바구니나 결제 시작 같은 그 모수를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장바구니 아니면 결제 시작 이탈에 대한 재유입을 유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일정한 만약에 저희의 좀 충성 고객층이 있고 그들이 좀 일정한 데이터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그들과 유사한 사람들에게 저희 이제 신규 유저를 유입시키는 그런 소구를 가진 소재로 광고를 집행하면 좋겠죠. 그랬을 땐 저희가 물론 당장 막 전환을 유도하는 광고를 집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환수가 적절하지 않으면 PMax나 영상 캠페인 같은 경우는 아예 안 돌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인지도 및 도달을 목표로 좁은 타겟에게 광고 노출, 그리고 추후에는 다회 노출을 통한 이제 인식시키는 단계. 물론 이제 광고 피로도가 쌓이지 않게끔 소재를 잘 구성해야 되기는 하겠지만 이들에게 다회를 노출하는 그런 이제 목표를 수립하고 거기에 따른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구매나 뭐 이런 장바구니 같은 전환값이 아닌 저희 이제 인지도가 올라가는 것에 대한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광고 계정에 대한, 그러니까 브랜드에 대한 혹은 이 캠페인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수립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성과 목표를 잡아야 입찰 전략을 학습할 때 여기에 맞게 돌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수립을 하셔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소재. 너무 간단하죠. 제목, 뭐 긴 제목, 뭐 설명 문구 이런 것들 명확한 소구를 잡고 나누어서 확립시켜 놓을 필요도 있고, 이미지 또한 이제 사이즈별, 소구별로 나눠서 제작해야 되고, 영상 캠페인 같은 경우도 이제 PMax는 5개까지 올라가기는 하는데 일단은 효율이 떨어질 때 바로 수정이 가능하도록 여러 건 제작. 네, 뭐 이런 식으로 소재들을 각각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광고를 집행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광고를 정상적으로 집행하기 위해서도 있으나 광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전환 추적해 주셔야 되고, 대형 호스팅사나 아니면은 GA, GTN 같은 데이터 툴이나 웹사이트에 직접 추적을 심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구글 Ads에 있는 각종 탭들을 눌러보셔서 이 구글 Ads라는 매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시고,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각 구글에 있는 자세히 알아보기 설명을 눌러서 이게 구글에서 어떤 걸 말하는지, 그리고 뭐 아이보스나 퍼블릭 같은 마케팅 그 커뮤니티를 통해 일반 마케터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뭐 GA4 같은 데이터 툴이나 광고를 집행하기 위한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판매자 센터 같은 이런 그 각종 자산들을 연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광고를 집행하기 전에 이 계정, 즉 브랜드에 대한 목표나 이 캠페인에 대한 목표를 명확하게 수립하고 거기에 맞는 입찰 전략, 거기에 맞는 뭐 성과 목표, 소재 소구 이런 것들을 짜서 광고를 운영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소재, 그리고 소재, 카피, 이미지, 영상 이렇게 각각 준비를 해주시면 광고를 집행할 준비가 되셨죠? 그럼 이제 다음 강의부터는 캠페인 세팅에 대한 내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MPM글로벌 퍼포먼스 마케터 황진우 프로였고요. 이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유튜브 댓글은 잘 못 보고 있어서 휴대폰으로 연락 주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컨설팅 문의, 그리고 광고 대행, 그리고 뭐 기업체나 소규모 기업 같은 경우에는 강의까지 다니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